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12월 19일 오늘의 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에서 4장 6절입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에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안녕하세요. 12월 19일 묵상을 돕는 오디오 해설입니다. 오늘 본문은 여섯 번째 논쟁과 결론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3절부터 4장 3절까지가 여섯 번째 논쟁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향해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한다라고 말씀하시지만 이스라엘은 우리가 언제 하나님을 대적했습니까? 라며 논쟁합니다. 하나님의 논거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섬기는 것을 헛되게 여긴다는 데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말 역시 말보다는 그들의 삶에서 이런 점들이 드러난다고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들의 행동에는 교만한 자가 복되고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제 본문에서는 하나님께서 온전한 십일조로 하나님을 시험해 보라고 권면하셨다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재앙을 피할 수 있다라고 억지를 부립니다. 이런 삶의 모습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자신을 대적한다고 여기시는 이유입니다. 말라기서는 이런 악한 이스라엘의 무리와는 다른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목소리를 16절에서 들려줍니다. 이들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의 말과 행동을 들으시고 보실 것이라 여깁니다. 그뿐 아니라 자신들의 이름을 특별한 책에 기록해 두실 것이라 여깁니다. 하나님께서도 경외하는 자들을 특별하게 여기실 것이라고 확언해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시는 방법을 매우 시적인 표현으로 보여줍니다. 악인에게는 매우 뜨거운 용광로 불로 그들을 태우신다면 의인에게는 따뜻하고 치유하는 햇살로 그들을 비춰주실 것이라 노래합니다. 의인이 기뻐 뛰노는 그 땅에서 죄로 변한 악인은 흔적조차 알아차리기 어려울 것입니다. 여섯 번째 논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인 같은 자의 이야기로 시작해서 의인과 악인을 구별하시는 하나님의 이야기로 마칩니다. 하나님의 말씀, 즉 공의와 정의를 매우 강렬한 빛의 이미지로 보여주며 불의와 불법이 이 빛 앞에서 존재할 수 없음을 강조합니다. 4장 4절에서 6절은 말라기의 결론 단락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모세에게 줬던 율법을 기억하라 말씀하십니다. 아마 모세에게 준 율법은 형식이 아닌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율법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은 1장 11절에서 깨끗한 제물, 3장 3절에서 공의로운 제물, 3장 10절에서 온전한 십일조와 봉헌물로 표현되었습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이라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깨끗하다, 공의롭다, 온전하다는 의미가 단순히 제물의 상태를 의미한다기보다는 그 제물을 하나님께서 받으시기에 합당한 삶의 모습이 있는가를 우리에게 질문합니다. 호세아서와 아모스서 그리고 말라기서를 연결해 본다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서의 진실함과 긍휼함, 공의와 정의가 우리 안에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깨끗한 예배로, 공의로운 예배로, 온전한 예배로 받으실 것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서라도 이스라엘이 그 율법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지 못한다면 틀림없이 재앙이 임할 것이라는 메시지로 모든 말라기서가 마무리됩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있는지 돌이켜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말라기서가 구약의 마지막이 아닌 신약을 위한 마중물로 삼아보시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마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빛이 비출 때에 두려움 없이 설 수 있기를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